How many roads must a man walk down before you can call him a man? And how many seas must a white dove sail before she sleeps in the sand? Yes, how many times must the cannonballs fly before they're forever banned? And the answer, my friend.
주정공장 수용소는 제주항 맞은편에 자리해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 지난 13일 역사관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날 이곳은 주정공장이라는 역할과 달리 수많은 제주도민들을 가둬뒀었는데요.
주정공장 수용소 4.3 역사관이 제주도민의 한 맺힌 절규의 역사 현장을 온 국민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산교육의 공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또한 4.3의 살아있는 본질을 알리는 밑거름이 되어 그 희생자와 유족분들에게 조그마한 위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누구보다도 좀.
억울한 생각, 억울한 생각, 그죠? 저희 부친도 어쨌든 간에 육지에 와서 행방불명됐는데, 그렇죠 뭐.
참 지나온 세월이 그저 먹먹하기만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80년 전의 일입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이곳엔 동양척식 주식회사의 제주 주정공장이 세워졌는데요. 알코올을 생산하기 위한 곳으로 거대한 제품 창고와 고구마 창고가 있었습니다. 4.3이 발발하자 이곳은 제주 최대 민간인 수용소로 바뀌었는데요. 이 통안의 장소가 이제는 화해와 평화의 열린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지상 1층, 지하 1층의 역사관은 가장 먼저 추모의 방을 만나는데요. 바다 배경에 행불인들의 이름이 하나둘 떠오릅니다. 발걸음마다 글귀가 피어나는데요. 수영희생자가 보낸 편지입니다.
왜 바다로 나오냐면 거기 수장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영상을 시켜서 바다로 보이는 겁니다.
지하 전시실입니다. 4.3 발발 배경과 과정, 이곳의 역할 등을 자세히 만나는데요. 서슬퍼런 탄압에 갑자기 수용돼 자유를 억압받은 도민들. 하루아침에 육지 형무소로 이송돼 가족과 생이별을 하게 된 기막힌 사연. 모두가 알고 기억해야 할 우리의 역사입니다. 유족의 입장에선 자료를 마주하는 것이 또 하나의 고통인데요. 하지만 진실을 알리고 가족의 억울함을 달래기 위해서 이 자리에 걸음했습니다.
죄 없이 그 포승줄 매연 갈 때 그 배에 타는 그 심정, 아마 아니 꺾어본 사람은, 유족 가인 사람은 생각을 못할 거라게. 경은.
배를 타면서 아버지 아니면은 아들아, 제가 형을 마치면은 제주에 와서 아버지가 하지 못한 일들을 또 아들이 하지 못한 일들을 제가 하겠다 아버지 하면서 한마디로 생과 사가 갈림길이 동양 척식 주식회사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죄목도 형량도 몰랐습니다. 밧줄에 묶인 채 가라는 곳으로 향했을 뿐. 거기가 생과 사를 가르는 길목이었다는 걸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이 생사의 갈림길이었다는 걸 알았다 해도 방법이 없었습니다. 도망칠 수도 벗어날 수도 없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발길을 오래 붙드는 게 있습니다. 엽서인데요. 형무소에 수감된 희생자들이 가족에게 붙인 겁니다. 증언 자료로 이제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비록 세월이 이렇게 많이 흘러서 그래도 이러한 역사관이 생긴 것은 그 먼 후대에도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아주 좋은 오늘 뜻깊은 개관식이 아닌가. 주정공장 이 4.3 수용소 옛터가 역사 기념관으로 남는 것이 아주 뜻깊다고 생각이 됩니다.
올 적에마다 생각을 좀 남다릅니다. 특히나 저는 그 유족회장 할 당시에 이 땅을 사실 제가 매입했다, 나 돈으로 한 건 아니지만은 안 팔겠다는 걸 그때 당시에 우리가 매입해 두니까 지금 이 오늘의 이 현장이 생긴 겁니다.
주정공장 수용소를 거쳐서 전국의 형무소로 이송된 도민들은 오랫동안 죄인 낙인을 달고 살았는데요. 지난 2021년 검찰의 직권재심을 통해 명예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억울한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명예를 회복하기까지의 길은 참 험난했습니다. 지난 75년의 시간을 마주합니다.
한 번에 감당하기에 너무 엄청난 역사이지만 그래도 단 한 가지는 확실히 가슴에 남습니다. 이 역사가 오래 기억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저희 돌아가신 이제 어르신들 이제 그 흔적을 그냥 아주 그냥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어서 좀 이제 안타깝죠, 마음이. 예.
뒤늦게라도 이런 게 밝혀져서 사실은 너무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사실은 너무도 안타까운 부분들인 것 같아요. 역사 이런 속에 저도 이렇게 지방마다 이렇게 조금 다니는 편인데 몰랐던 것을 알 때마다 참 마음이 너무 좀 안타깝고 되게 좀 마음이 아프죠.
앞으로 저희는 후세들에게 여기를 역사 교육의 장으로 마련하고 또 아픔을 간직했던 희생자와 유족들에게는 위로의 장소가 될 수 있도록 도심공원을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자, 테이퍼팅에 함께하실 내빈분들을 명단 한 번 더 불러드릴 테니 저희 안내에 따라 일렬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영훈 지사님, 그리고 김병 의장님, 김명수 교육감님, 강종헌 단장님, 강철남 위원장님, 권 위원장님.
살아남은 우리는 이러한 일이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기를 바란다. 역사관 안에 있는 한 작품에 쓰인 글입니다. 주정공장 수용소 4.3 역사관은 말합니다. 비극의 역사는 어떻게 시작이 됐고 어떻게 회복의 길을 걷고 있는지. 시대가 일으킨 광풍에 쓰러져간 도민들, 이곳이 그 희생을 기리는 장소가 되길 소망합니다.